네, 오늘 이 시간은 바닥 유가 까는 거 여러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욕실 바닥에 가면 유가 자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하루 종일 좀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두 장, 아, 한 장, 그리고 두 장, 네 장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상황은 굉장히 많아요. 작게 나올 수도 있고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백짜리 이렇게 삼백짜리 끝에 나올 수도 있고 가운데 들어갈 수도 있고, 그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이렇게 어, 지정을 해서 여기에서, 여기나 여기 이쪽에서 연습을 해보세요. 오늘은 이백짜리 두 장 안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상황이라 생각하시고 설명을 하시면 나중에 궁금한 점은 물어보세요. 자, 그러면 타일러들은요, 이거를 다 일일이 이렇게 해서 각을 재 가지고 그 각에 맞춰 가지고 또 각을 재고 양쪽을 다 재고 이랬단 말입니다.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현장에 가면 흔하게 쓰는 자재들, 폐자재들 많잖아요. 요거는 폴리싱 쓰고 제가 남은 겁니다. 바닥 깔고. 요거는 데코 타일. 요런 거를 유가보다 조금 더 크게 자르는 거예요. 매지선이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렇게 해서 요거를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자, 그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센치는 많이 잴 필요가 없습니다. 센치는 예를 들어 그냥 백이다, 여기쯤에다 백 한 뭐 오다 이렇게 하면 여기다 그냥 삼 센치만 한 번만 딱 재시면 돼요. 여기 센치는 잴 필요가 없잖아요. 딱 붙어 있으니까. 그럼 한쪽 면 센치를 그냥 백이라고 생각하시고 백에다 대고 딱 끄시면 돼요. 끄시고 매지 공간은 좀 있어야 되니까 벽에다 대시고, 자, 유가 만들어 놓은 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요거를 요렇게 대시고 선을 꺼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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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다. 다른 자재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어, 우리가 T자를 사용해서 선을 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대각선으로 물매가 저기에서 내려오는 대각선으로 하나 꺼줘야 되는데요. 옛날 타일러분들은 이렇게 타일 끝으로 이렇게 대각을 잡으셨는데, 그냥 유가와 유가, 유가하고 유가 대각선으로 해서 선을 양쪽으로 꺼주시면 됩니다. 한쪽 면을 먼저 잡아주시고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꺼주시고 사용 안 하는 부분은, 자, 이게 없어질 부분들입니다. 없어질 부분. 쓰실 수 있는 부분들은 숫자를 좀 매겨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숫자를 좀 매겨서 그대로 가지고 와서 순서대로 가지고 와서, 옛날에는 이걸로 이렇게 그라인더로 잘랐거든요. 그러면 이제 홈도 커지고 자르다 보면 실패를 많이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카타기로 자르시면 됩니다. 그냥 카타기에 딱 정확하게 이렇게 딱 대시고, 이쪽 안에 면은 어, 버리는 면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돌려서 이쪽에서 자르시는, 잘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 어, 없어지는 면에다 대고 타일을 먼저 딱 그 타일 칼라를 위에다 딱 올리고 나서 앞쪽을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세요? 요렇게 해서 딱 맞추고 딱 잘라주시고, 그러면 일 번 먼저 나왔죠? 그러면 일 번을 먼저 돌려서 대고 딱 대고, 요렇게 하, 자르다 보면 이거 살아있는 면에 칼날에 의해서 앞에 잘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 이렇게 못 쓰는 타일을 하나 뒤에다가 이렇게 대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칼날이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또 잘라주시고, 그러면 일 번 완성, 일 번 놔두시고 이 번 올리시고 손 맞추시고 뒤에다가 타일 한쪽 아래 올리고, 자, 이 번 완성됐죠? 놓으시고 삼 번 똑같은 방식으로, 자, 못 쓰는 면에 타일 칼라를 올리고 앞쪽을 돌려서 잡아줍니다. 잘라주시고 사 번 내려놓으시고 삼 번 놓으시고 뒤에 하나 놓으시고 위에다가 자연스럽게 올려주시고 잘라주시고 사 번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걸로 가보실까요? 자, 그러면 순서대로 좀 놔주세요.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래서 하나씩 갖다 놓고 이렇게 놓고 이 번 놓고 삼 번 짜 놓고 자른 거 놓고 사 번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요 부분은 나중에 매질을 집어넣었을 때 요 부분만 살짝 경사를 주셔서 놓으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깨끗하죠? 여러분들 요렇게 연습해 보시면 뭐 어떤 그 그라인더로 자르는 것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쉽게 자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짜리하고 삼백짜리 마음껏 사용하시면서 잘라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해보십시오. 네, 여기까지 하시죠.